근데 우리 탈모 보면 날라치면 빠지고 <laughs> 난다 치면 빠져버리고 이러잖아요.
여튼 네. 어, 그래요?
근데 그러다가 얘네
저는 아니라서. <laughs> 아, 네, 여튼 그렇군요.
어 난다 치면 빠지고 난다 치면 빠지고 탈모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네. 음. 아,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나덴트렌드 워터벨입니다. 오늘 왁박사님께 물어봐. 어제 왁박사님 또 모셨습니다. 소개 한번
네.
해
네.
주세요.
네.
<laughs>
네. 방금 소개받은 왁박사입니다.
오! 네. 뭐 자주 등장해 주실 거잖아요. 전에, 전에도 한번 등장하셨죠? 네.
네.
자주 등장해서 저희 질문을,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분입니다.
음.
그러면 저희가 오 분 왁박사님께 물어봐 오늘 주제는요. 셀프 왁싱.
아.
셀프 왁싱에 관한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질문을 좀 주주주주주 끌고 왔는데요.
네.
어, 질문을 일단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네, 한번 그, 요런 관련된 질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중 대표적인 거 하나를 제가 대표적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음. 맴.
내공 삼십. <laughs>
<laughs> 너무 짜다.
다리 셀프왁싱 했는데 동그랗고 빨갛게 다리에 생겼어요. 유유라는 제목이에요.
음.
자, 다리 셀프왁싱, 그 붙였다가 떼는 걸로 셀프왁싱 했는데 다리에 두드러기처럼 빨갛고 동그란 게 엄청 많이 나 있어요. 막 여드름처럼 튀어나오거나 안 하고 그냥 동그랗게 빨갛게 되기만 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된 거고 이거 없애려면 어떻게 해놔야 되나요? 라는 질문인데, 실제로 이렇게 뭔가 왁싱하고 그 셀프 왁싱을 하고 막 두드러기를 올라온다거나 뭐 뭐가 난다거나 막 가렵거나 이런 현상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이게 뭐 왜 이렇게 되는 겁니까?
음. 음. 근데 방금 이제 말씀해 주셨던 뭐 두드러기처럼 일시적으로 뭐가 올라오거나 뭐 또는 진짜 붉어지거나 또는 시술받은 부위가 간지럽거나 이런 것들은 꼭 셀프 왁싱을 해야지만 나타나는 현상은 아니에요.
네. 네. 음, 음. 음.
깨끗하게 뽑아 올리는 이 제모 시술, 이 왁싱을 받으시게 되면 아무리 올바르게 받으셨다고 해도 일시적으로 여러 가지 피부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요.
네. 아.
그게 대표적으로 뭐 붉어진다든지 가렵다든지 혹은 조금 따가움을 느낀다든지.
네네.
근데 이거는 이, 삼 일이면 조금 가라앉는 일시적인 반응 중 하나인데 이렇게 제대로 시술을 받아도 왁싱 시술을 받고 이런 일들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렇게 셀프 왁싱 하는 분들 어때요? 대부분이 음, <laughs> 막 갖다 뜯기도 하고 이런 왁싱을 제대로 배워보지 못한 분들이 못한 분들이 조금 저렴하고 쉽고 빠르게 하려고 집에서 하시죠.
그냥 막 갖다 뜯죠, 그냥. 네. 음, 음. 그쵸. 네. 네네네.
위생 조건 자체도 좋지 않아요.
그쵸.
음.
음.
왁싱을 받기 전에 일단 소독도 전체적으로 들어가야 하고 시술을 받고 나서 소독해야지.
그래요? 저는 그냥 막 뜯어버렸었거든요. 저 셀프왁싱 했을 때.
네, 그렇군요.
소독도 당연히 해야지.
어, 소독 당연히 해야 되는군요.
주사 맞을 때 소독 안 해요?
하죠.
하죠.
어, 그렇구나. 저도 왜, 네, 저도 셀프왁싱 했을 때 그냥 막 푹 하고 뜯어버렸던 경험이 있어서 잠깐만 머리에 큰 충격이 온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어.
네.
근데 그때는 뭔가 소독을 해야 한다는 생각조차도 못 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워터벨님?
네. 네.
<laughs> 워터벨님 지금 우리 턱수염 계속 시술 받고 있으시잖아요.
네네. 네. 네.
이렇게 제대로 왁싱 시술 받아보시니까 어때요?
아, 근데 너무 차원이 다르죠. 그러니까 저는 이 전문적인 건 모르지, 모르지만 뭐 어떤 갖춰진 그 환경, 위생 이런, 그리고 후케어라고 할까요?
음,
그 마지막에 막 발라주는 어떤 제품들 그런 것까지는 전혀 셀프 왁싱을 제가 그냥 픽 하고 뜯었을 때는 사실 그냥 올리브영 가가지고 그냥 하나 그냥 다리털 한번 쫙 뜯어봤거든요.
음,
뭐 그런 거 없죠. 뭐 소독 그런 거 없이 그냥 뜯었었는데 저도 그래서 사실 한 삼 일 정도 간, 너무 간지럽더라고요.
음,
그냥 빡빡빡 긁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게 좀 궁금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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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왜 이럴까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거 좀 전문적이다.
음,
전문적인 그 어떤 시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사실 조금 너무 음, 음,
음. 피부에 손상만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셀프 왁싱으로 했을 때 이렇게 털이 난 방향대로 뭐 제대로 뽑히지도 않을 뿐더러 이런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그 셀프왁싱 키트 같은 것들도 있죠.
네, 네네네,
걔네들이, 걔네들? 그 제품들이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어떻게 뭐 잘 제모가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요거 하나 사서 전 부위를 시술하려고 하니 뭐 털도 당연히 끊기고 이렇게 피부도 예민하게 일어나고 이렇게 뭐 질문하신 것처럼 토토토토토토 올라오기도 하고 오히려 피부에 손상만 주게 되는 일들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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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그럼 조금 더 전문적인 시술이 필요한 거네요.
아, 그럼요.
에, 그런 환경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다음 질문입니다.
네.
여자 인중털 셀프왁싱 이란 질문입니다.
음,
인중털 셀프왁싱 하고 싶은데 혹시 이거 하면 더 두껍게 자라나요? 아니 저랑 똑같나요?
음,
그리고 인중털 왁싱하고 며칠 정도 가나요? 경험해보신 분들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이거 왁싱하면 털이 실제로 좀 두껍게 자랍니까?
음. 털이 두껍게 자라난다. 근데 왁싱을 하면 두껍게 자라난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모근까지 잘 뽑힌 게 아니고 피부 겉에 보이는 것만 그냥 거의 잘려나가듯 끊긴 거고 피부 속에는 그대로 모근이 자리하고 있으면 이렇게 모질이 개선되고 모량이 감소하는 그런 효과적인 부분을 얻어갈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중털 왁싱하고 며칠 정도 가나요? 라고 하시잖아요.
네네.
보통 진짜 제대로 왁싱을 받았다고 하면 왁싱 시술 후 약 오 일 정도 후부터 털은 다시 자라나기 시작해요.
음.
다시 자라나요. 이 세상에 영원한 영구 제모란 없어요.
그쵸. 아.
다시 자라나는데 이제 속부터 자라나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오겠죠.
네. 네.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가 지나게 되면 슬슬슬슬 조금 조금씩 비치기 시작할 거예요. 어?
음.
여기 좀 낫다, 좀 낫다, 좀 낫다.
네.
그리고 삼, 사 주 정도가 되면 전체적으로 모의 길이가 일정량으로 내려오기 시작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걸 다 푹 길렀다가 다시 왁싱 받고 푹 길렀다가 다시 왁싱 받고가 아니라 적정한 주기인 사 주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모를 탈락시켜 주시면 얘네들도 점점 감소하기 시작해요.
네. 어.
음, 점점 감소하고 이 두꺼운 모들도 모질이 변하기 시작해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 탈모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음. 네. 아, 그래요?
음, 음. 왁싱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왁싱 시술을 해주시면 이 감모 효과를 얻어갈 수 있는 게 그게 결국 탈모의 원리와 같은 것 같아요.
음.
우리 탈모 어때요?
어.
탈모 있어요?
아니요.
탈모 없어요?
음.
자신 있어요?
하나도 없 <laughs> 네, 여튼.
나도 좀 불안하긴 해. <laughs> 근데 우리 탈모 보면 날라치면 빠지고 <laughs> 난다 치면 빠져버리고 이러잖아요.
네. 어, 그래요?
근데 그러다가 얘네
저는 아니라서. <laughs> 아, 네, 여튼 그렇군요.
어, 난다 치면 빠지고 난다 치면 빠지고 탈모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네. 네. 음. 아, 죄송합니다. 네. 뭐 제대로 받는다면 두껍게 자라거나 이런 건 없네요.
음. 아유, 그럼요.
아, 왜냐면 저도 저도 지금 왁싱을 받은 상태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기르고 이제 다시 왁싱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딱 이걸 받고 느낀 게 이제 저도 이제 면도에 대한 불편함이 있어서 이제 이걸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그쵸.
근데 너무 그게 이게 지금 얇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난 그게 너무 신기한 거야.
예전에는 진짜 매직펜 그으신 것 같았는데 지금은 약간은 그 연필로 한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근데 지금 좀 막 나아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저도 완전 이게 진짜 얇아지네라는 네, 그런 효과를 저도 느끼고 있어서 네, 아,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유. 음.
다음 질문입니다. 셀프왁싱. 털이 너무 스트레스여서 셀프 왁싱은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유유. 왁싱하면 모공이 두꺼워지나요? 모공 같은 게 두꺼워질까봐 못하겠어요. 유. 셀프 왁싱하고 로션이나 알로에 같은 거 바르면 괜찮겠죠? 이제 교복 입어야 하는데 유유.
아, 이 교복 입어야 하는데 보면 학생인 것 같은데
예, 실제로 이게 예, 요즘 학생 목소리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학생 목소리는 아니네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아, 근데 실제로 왁싱 받으면 모공이 좀 넓어집니까?
이제 모공이 막 넓어진다라기보다는 어, 우리가 왁싱을 떠나서 우리 쪽집게 같은 걸로 예를 들어보면 쪽집게 어때요?
음. 네.
뽑을 때? 팅, 팅, 팅 뽑죠.
네.
근데 우리가 뭐 한두 가닥이야. 아, 조금 이거 너무 거슬린다고 뽑을 순 있지만 몇백 개, 몇천 개 되는 모를 쪽집게로 뽑을 수 있나요?
네네네. 안 되겠죠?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그러면 이게 모공이 넓어진다라기보다는 피부의 탄력도가 굉장히 빨리 떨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떨어질 수가.
음.
아, 이게 셀프 왁싱 하는 사람 분들은 어떤 거냐면, 자, 내가 이 고통만 잘 참으면 돼.
음.
약간 여기에 조금 쏠려 있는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 다리털 뽑을 때 어떤 생각을 하냐, 그냥 이 뽑는데 이거 뽑을 때 이거 고통만 잠깐 참으면 돼. 좀 쏠려 있었는데 전혀 다른 영역의 어떤 피부 이런 거를 좀 더 생각을 하고 전문적인 이쪽 영역이 엄청 많네요.
음. 어, 맞아요. 지금 너무 이야기 잘해주신 게 저희 이제 왁싱을 별로 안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제일 많이 하는 게 아프겠죠?
예, 예, 예.
아프죠? 이거 얼마나 아파요?
네네.
되게 어, 통감, 이렇게 통증만 굉장히 집중해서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통증은 사실 사람마다 느끼는 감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누가 더 아프고 누가 더 아프고는 다 다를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맞아요.
근데 이 통증을 바라보시기보다는 내 피부 속에 있는 자극이 어떠한지를 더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아, 한번 읽어볼게요. 브라질리언 셀프 왁싱 할 건땡. 두 번째 하는 셀프 왁싱인데 이 사람 벌써 한번 해봤어.
음.
첫 번째 너무 아팠던 기억에 혼자 하는 두 시간 정도 걸렸대요. 자, 이 생각하니 벌써 아파요. 셀프왁싱 팁 있으신 분? 브라질리언 왁싱 이 셀프로 되겠습니까?
입 아프다, 입 아파.
아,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입 아파. 이제 셀프 왁싱에 진짜 위험하다라는 거는 제가 앞서 나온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좀 충분히 많이 답변을 드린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브라질리언 셀프로 하는 팁 없어요. 그냥 넓게 발라서 그냥 차라리 한 번에 뜯으세요. 어, 그거밖에 없어.
음, 음,
셀프로 하는 팁 같은 건 없어요. 근데 저도 이렇게 왁싱을 배워보고 왁싱을 지금까지 받고 있지만 단 한 번도 제 소중한 <laughs> 브라질리언을 셀프로 해본 적은 없거든요.
네. 음.
근데 팁이라고 할 건 없고 진짜 좀 걱정돼요. 이런 분들 보면 한 번, 두 번은 바-, 했을 때 아, 그냥 고통 참고 나니까 되게 깔끔하고 피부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어, 난 앞으로 그냥 셀프로 해야겠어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한 번이 두 번 되고 한 번, 두 번 했을 때 스트레스랑 이게 나중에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육 개월, 일 년 그 이상까지도 간 내 피부 스트레스는 어떻게 변화될지 몰라요.
아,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심각할 수도 있겠네요.
음. 음. 한 번, 두 번 이제 더 이상 그만하지 마시고 진짜 내 소중한 피부를 위해서 우리 브라질리언 굉장히 좋은 소중한 부위잖아요.
음. 네, 그렇죠.
여기 위에 삼각존뿐만 아니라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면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굉장히 피부층도 얇고 피부층도 얇고 쉽게 상처 입을 수 있는 그런 예민한 피부 부위인데 그걸 내가 함부로 막 혼자 한다?
네. 음. 음, 음. 음, 음.
결국 나중에 상처가 생길 수 있고 그런 피부 스트레스들이 쌓여서 이런 삼각존 부위에도 많은 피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아. 음. 음.
음.
그러면 뭐 팁이라고 한다면 저기 그냥 샵에 가라.
어, 하지 마 진짜. <laughs> 하지 마.
<laughs> 네. 오늘 셀프 왁싱에 관한 질문 좀 드려봤습니다.
네. 네.
네. 어, 좀 약간 왁싱은 약간 셀프왁싱 그냥 이렇게 뭐 뜯으면 되는 거 약간 이 느낌에서 <gasps> 이게 뭐 피부에 무슨 결, 뭐 털의 결 이런 것까지 생각한다고 하니까 이거 내가 다 공부하고 그걸 습득할 수 있는 거 아니라면 샵에 가자.
음. 아, 그치.
제가 진짜 이걸 뼈저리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음.
전문가분들 마지막으로 우리 셀프왁싱 하시는 분들에게 좀 한 말씀 해주세요.
음. <laughs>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위험해요.
<laughs> 네.
진짜 위험하니까 내가 한 번 했을 때 어라 성공한 것 같은데 하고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더 먼 미래의 내 피부를 위해서 진짜 나를 위해서 전문 샵에 가셔서 전문 시술자분에게 진짜 제대로 시술 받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음.
우리 한번 또 다음에도 질문을, 질문을 재밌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그거 하고 마, 마무리할게요.
네.
아나덴트렌드 이거 한번 하는데 저, 네, 저번에 한번 해보시니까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네. 트렌드.
네, 하나, 둘, 연습 안 해도 되잖아요.
네.
네, 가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나덴트렌드.
트렌드.